그럼 잠깐, GV80 쿠페 살 돈이면 Q8 살 수 있다는 얘기?
그럴 수도 있죠, 진짜. 예.
미쳤다. 그건 진짜 할인이 엄청 강력한 거네요?
네, 아시는 분들만 지금 계약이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럼 진짜 이 영상 올라가면 엄청나겠구나.
그쵸.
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아, 최 PD, 진짜 우리 또 GV80을 고민인 분들에게 희소식이 왔어요.
뭔데요?
원래 사실 GV80 살 돈이면은 살만한 차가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걔가 인기가 많은 거거든요.
그쵸.
마땅한 경쟁자가 없어요. 사실 X5로 가자니 할인을 받아도 한 2,000 더 비싸. GLE 같은 경우도 막상 할인해줘도 한 2,000 더 비싸. 그런데 요 Q7 요번에 드디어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된 거거든요. 일단 디자인만 봐도 엄청나게 이쁘게 변했죠.
그니까요.
아, 왜냐면은 예전만 해도 이거 디자인 좀 별로였어요. 요 크기 SUV 아우디에서 살 거 이거밖에 없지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환골탈태해서 너무나 이쁘게 나왔고, 아니 야 그래도 요 차 GV80보다 비싸지 않니? 우리가 또 이거 그냥 갖고 나왔겠습니까?
아, 요거.
네, 할인이 있잖아.
<laughs> 요거.
여기에 또 엄청나게 강력한 할인을 더하면은 유일하게 요 Q7만 GV80 살 돈으로 살 수 있는 차가 돼버려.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사실 아우디 위상이 원래는 좀 이제 밑바닥까지 떨어졌다가 요즘에 바뀌었어. 이제 아우디가 벤츠보다 위다. 그래서 오늘 요 페이스리프트 된 Q7 요거랑 GV80이랑 비교했을 때 과연 어떤 차를 살 것인가, 요 할인은 과연 얼마나 해주는지 오늘 요걸 중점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Q7을 이뻐서 사는 사람들은 없었거든요. 사실 유일하게 아우디에서 그냥 실용성 있는 SUV 사라 하면은 요 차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디자인까지 다 챙겨갔어요. 특히 요 헤드라이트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좀 바뀌었거든요.
아, 조명 맛집이죠.
네, 주간 주행등 위로 들어가고 요번에 이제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요. 요 이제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안에서 이제 네 가지로 바뀌었어요. 지들도 아는 거예요, 독일에서. 아야, 한국에서 우리가 조명 맛집이라고 부르는데 <laughs> 요쪽 그릴 라인도 보면은 예전에 좀 밋밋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요 좀 강력함을 줬어요. 벌집 갖고 얘가 굵어졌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가 좀 더 존재감이 생긴 거예요. 이제 신형 아시죠? 다 요 아우디 마크가 하얀색으로 나오는 거. 그리고 이제 아우디가 앞으로 나올 신형들은 이 마크를 이제 없애버린다고 합니다. 이 마크를 진짜 그냥 아우디라고 써요.
그럼 어떡해요?
그리고 요 하단부 같은 경우도 이제 에어 인테이크랑 이런 부분도 그릴 라인이랑 비슷하게 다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애가 존재감이 드디어 있어졌어.
아, 하이 글로시가 또 다 있으니까.
네, 요거는 왜냐면 이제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요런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고 밑에 기본 모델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크롬 덩어리. 그래서 요 차를 살짝 추천할 거는 지금 할인이 이따 얘기 드릴 건데 엄청 강력해요. 요 차가 지금 기본 가격이 1억 2,400이거든요. 프리미엄 등급 5 TFSI 개소세 할인이 들어가. 그러면 한 1억 2천 초반까지 내려가. 거기서 초강력 할인을 때려. 그러다 보면은 내가 GV80 견적을 이렇게 뽑고 있다가 Q7 할인 얼마예요? 에? 이거 진짜 그 정도거든요.
이거 갈게요. <laughs>
네, 이따가 이거 공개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왜 자꾸 GV80 얘기하냐면요, 요 급에서 GV80 인기가 정말 많아요. 저도 GV80을 진짜 4년 동안 탔잖아요. 승차감 빼곤 불만이었던 적이 없었어요. 근데 GV80 고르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
이런 전형적인 SUV 라인을 좋아해요. 보통 SUV 보는 분들이 쿠페형 아니면 기본 모양, 이 둘 중에 뭘 살 거냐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난 기본 모양을 원해 하면 뭐 1억 초반에서 살 수 있는 거는 Q7, X5, GLE, GV80밖에 없거든요. 근데 요 차도 유일하게 살짝 기본 모양을 유지하면서 그러다가 살짝 쿠페형 라인이 오면서 에어리언 뒷대가리 같이 생겼거든요, 얘가. 중요한 점은 뭐냐, 얘가 동급 차 중에 가장 커요. 전장도 가장 길고, 아까 최 PD가 뭐라 그랬냐면 이거 혹시 X7하고 라이벌 아니냐 얘기하더라고. 한 급 낮은 차예요. 그래서 이 차는 동급 중 가장 크고 가장 넓고 실내 공간도 가장 넓어요. 그래서 5인승이냐 7인승이냐 이런 거 고민할 게 없게 얘는 그냥 무조건 7인승으로만 나옵니다. 야, 휠 바뀐 거 봐봐. 우리가 그동안 화려한 일 많이 봤잖아요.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런 사이버틱한 느낌, 그러니까 뭔가 메탈 느낌이 강력하게 들면서 되게 모던한 느낌이 되게 강력한 브랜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나온 요 새로운 휠 디자인 자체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거기다 21인치로 나와요. 그러니까 뭔가 이 차 크기에도 좀 알맞고 하는 그런 사이즈로 나와서 굉장히 이런 부분이 만족스럽고요.
제발 근데 이게 휠베이스가 미쳤는데요?
네, 동급 중에 또 가장 길어요.
엄청 길어.
그리고 요 옆에 라인도 보면은 이런 데 이제 블랙으로 다 처리를 해줬잖아요. 그리고 요런 데조차도 몰딩도 다 이제 하이 글로시 처리. 굳이 wrapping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저처럼 크롬 죽이기 안 해도 되는.
아, 크롬 죽이기 하지 않아도 되고 살인을 저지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차거든요.
<laughs>
어쨌든 지금 가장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얼마인데 뭐 GV80이랑 자꾸 비교를 하는 거야?
얼만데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번에 A6 찍고 어때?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요즘 할인 특집 많이 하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아우디에서 가장 싫어하는 아우디 사장님한테 자꾸 갈굼 당하신다면서요.
<laughs> 아이고, 그래도 뭐 자주 연락이 오지는 않습니다.
자꾸 GV80이랑 비교를 하고 있단 말이야.
아, 네.
요즘 봐봐요. GV80이 옵션 넣다 보면 얘 3000cc예요.
그쵸.
똑같이 3.5 넣다 보면 1억 넘어가요.
그쵸.
그리고 GV80 블랙 가잖아요.
맞습니다.
막 1억 500 막 이렇게도 나오고.
네. 맞습니다.
그럼 얘 1억 2천 한 100 정도 하잖아요. 개소세 빼면.
아, 그쵸, 그쵸.
거기서 뭐 또 얼마나.
깜짝 놀라실 정도까지는.
아니, 사장님한테 개겨요 이제.
일은 해야죠.
개겨. 예?
일은 해야죠.
통제 안 되는 직원인데 실적은 항상 1등이야.
네.
막 이런 뭔가 만화 캐릭터 같은.
아, 근데 좀 부담스러운데.
예?
<laughs>
<laughs> 그럼 얼마나 돼요? 얼마나?
재뻘님, 차 바꾸고 월 할부금 내는 거 안 힘드세요?
아니, 전혀.
왜요?
요즘 카드 발급받으면 현금 캐시백을 최대 17%를 더 받을 수 있어. 이왕 카드 쓸 거 현금 받고 쓰면 더 좋잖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1분이면 신청 가능해서 진짜 편해.
진작 말해주시지. 카드 자주 쓰는데.
이게 다가 아니야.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핸드폰 이거 가만두면 최대 128만 원 손해인 거 알아? 인터넷 TV 최대 48만 원, 정수기 최대 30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까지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어. 아니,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챙겨야지. 이 모든 걸 설치 당일 현금으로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아정당에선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되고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까지 보장해주는 제도까지 있다고.
이래서 아정당 아정당 하는구나.
아이, 그럼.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 인터넷, 정수기, 이사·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에게 받자 아정당. <laughs>
일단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나 그렇게 하면 촬영 못하지.
<laughs> 아, 그러면 제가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소극적이란 말이야?
네. <laughs>
그리고 얘는 후면도 원래 못생긴 차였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 때문에 고른 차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는 디자인까지도 이뻐졌기 때문에 요번 페이스리프트는 정말 사도 될 만한 그런 차가 돼버렸어요. 일단 이쪽도 디자인도 바뀌었는데 이제 OLED가 들어가게 돼서 진짜 이제 조명 맛집이란 소문을 들을 정도로 바뀌었고요. 이쪽에 뭐 아우디 마크 이제 화이트로 들어가는 거, 특히 요 하단부가 다 변하는 시기에 그냥 직통으로 뚫어버렸어요. 여기 그냥 진짜 배기구예요. 트렁크 공간도 궁금하죠. 이 패밀리카 보실 분들 기본적으로 3열이 달려있잖아요. 캠핑하기 좋겠다. 아우디가 좋은 게 요거 진짜 그냥 풀 플랫. 그러니까 아우디 같은 경우는요, 마크 빼고 부드러움이란 없어요. 딱 다 직각. 캠핑 즐기는 분들은 요런 라인 되게 좋아하잖아요.
저거 완전 좋아.
완전히 이렇게 평탄화되는 이런 라인. 그래서 캠핑 즐기실 분들도 요 Q7이라면은 모든 걸 충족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쪽 3열까지 열리기 때문에 뒤에 태우신 분들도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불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실제로 GV80 보시는 분들이 이거 보러 많이 와요?
많이 오시죠. 일단은 이제 비교 차종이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금액이 제가 이제 좀 최선을 다하면 가격이 오히려
GV80보다 싸죠?
<laughs> 그런 부분이 되고, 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3열을 접었다 폈다를 이제 자동으로 할 수가 있고 또 에어서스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
예. 아, GV80에는 그게 없어서 제가 항상 불만을 토해냈던, 이제는 1억짜리 차인데 이제 Q7 이게 들어가 있다 보니 거기서 차이가 엄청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들어가야죠 이제. 네. 그렇죠. 네, GV80에 없는 게 바로 이 후륜 조향이 가능합니다.
네네. 얘 그럼 몇 도 정도 돼요?
이거는 5도까지 가능합니다.
아, 장난 아니네요.
그렇죠.
진짜 뭐 유턴하거나 이럴 때 진짜 편하잖아요.
이제 뭐 휙휙 돌죠 그냥.
야, 제네시스는 이거 옵션으로도 아직 넣는 게 없거든요.
네.
일부러 이 문짝으로 온 거 알죠?
아, 아닙니다.
요 글씨 한번 나오게 하려고.
<laughs>
리본 모터.
네, 리본. 이쪽에 문을 열면은 내가 그렇게 칭찬 많이 했는데 현재까지. 일단 제가 아우디의 특징을 하나 얘기해 줄게요. 유일하게 아우디는요, 실내 색상이 블랙, 그레이, 레드 이 세 가지 아니면 어울리는 색이 없어요. 왜냐면 차 실내 디자인 자체가요, 너무나 선, 그리고 뭔가 뭐 사이버틱한 느낌, 그리고 모던한 느낌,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차들은 보면은 막 베이지색, 브라운색 이런 것들이 막 어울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는 그게 안 어울려요. 그래서 이 아우디를 뽑는 분들은 오히려 실내가 그냥 아예 블랙이거나 그레이, 아니면은 막 S 버전으로 가면은 막 레드 이렇게 뽑고는 해요. 요게 좀 아쉽다. 그리고 두 번째 아쉬운 거는 내가 이 차를 딱 타자마자 사골 탕면을 끓여라 뭐 이런 거 같이.
진짜 거기 사이공탕 먹였어.
예, 이게 지금 최대 단점이죠. 원래 옛날에는 아우디 하면은 이제 인테리어 맛집, 조명 맛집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인테리어 맛집을 제네시스가 가져왔어요. 제네시스 실내가 저는 진짜 요즘에 가장 이쁜 것 같아요. 국산차를 떠나서 어디 전 세계 차 실내랑 비교해도 제네시스가 실내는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고성능 느낌의 알칸테라 느낌은 좀 있어요.
덥죠? <laughs> 한여름 막 30도가 넘어가는데 모포만 바라봐도 덥잖아요.
그렇긴 해.
그런 느낌이 살짝 있죠. 그래도 이제 좋은 점은 컴포트 모델들은 이쪽이 다 우드로 돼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프리미엄 모델이라 이런 데가 이제 조금 알루미늄 느낌으로 되어 있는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시트도 이제 뭐 퀄리티나 이런 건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얘는 버킷 시트 스타일이 들어가잖아요. 완전 버킷 시트는 아니지만 이 차를 탔을 때 단점이 뭐냐? 일단 여기에 맞는 목베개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예요.
아, 진짜.
이거는 목을 따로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항상 목을 띄워놓고 타야 돼요. 기대고 싶다. 그럼 목베개를 설치해야 되는데 버킷 시트용은 이런 데가 구멍이 뚫려 있어야 이런 데를 끈이라도 넣어서 돌리거든요. 얘는 그게 없어. 근데 얘는 또 여기가 위로 가 있잖아요. 그냥 억지로 긴 끈으로 묶어도 말려 올라와. 그래서 이런 버킷 시트가 목베개 하기는 쉽지가 않다. 이런 목베개 하려면 해외 사이트까지 다 돌아다녀야 돼요. 그런데 뭐 디자인은 뭐 이쁘니까 뭐 봐주긴 할게요. 왜냐하면 제가 유일하게 아우디 탔을 때만 한 번도 허리가 안 아팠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저 지금 BM 타고 있잖아요. 1시간 타면 허리 아파요. S클래스 제가 탔었잖아요. 벤츠는 저는 그때 멀미가 나더라고요. 유일하게 멀미 안 나고 허리 안 아팠던 차가 이 차예요. 제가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승차감이 이 아우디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디자인은 요게 풀 체인지까지 한 얼마나 남았죠?
조금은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한 2년 정도 남았다고 들었거든요.
최대한 그 정도. 네.
그럼 요걸 사실 분들은 계약을 넣어놓고 군대를 갔다 오면 딱 되는 시점인가요?
네. 군대요?
네.
<laughs>
어쨌든 한 2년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애초에 내가 그 GV80급 SUV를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 차가 지금 딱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요 인터페이스가 구형이긴 해요. 단점을 얘기하자면은 요런 데가 지문이 엄청 잘 묻어요. 그래서 요런 데도 하다 보면요, 여기 엄청 많이 남고 뭐 요쪽도 난리가 나요. 공조기 만지다 보면은. 예, 잘 닦긴 해야 되거든요. 저는 아우디 사장님 눈치 안 보니까요. 예. 그런데 이런 거 조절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진짜 벤츠랑 BM보다도 이런 것들이 훨씬 쉽고, 요 아우디가 있는 폭스바겐 계열 있잖아요. 그쪽 인터페이스야 이쪽 시스템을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 하기 편해가지고. 그래서 좀 다행인 건 이런 데 이제 컵홀더에 원래 컵 넣고 나면 원래 물건 넣을 공간이 없어야 되는데, 아, 이거 막상 넣으면 커요.
근데 컵 홀더가 엄청 작은데요?
목욕탕에서 봤을 때 에우, 쟤 별거 아니네 했다가 갑자기 깜짝 놀라는 그런 경험.
어이구, 아, 그치, 그치.
아, 이게 그래서 다 들어가긴 하는데 막 진짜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얘는 SUV라 좋은 점이 이런 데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 있기 때문에 물건 놓을 수가 있어요. 요 조그만 공간이 그렇게 소중해요. 요거마저 없으면 물건 놓을 데가 없거든요. 요쪽에 이제 수납 공간 살짝 있는데 이게 좀 얕네. 좀 얕아. 근데 얘는 또 가족형 SUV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썬루프가 진짜 어마어마해. 하루 왼종일 열려. 얘는 여기서 멈추고 또 한 번 더 갈 수 있니?
와, 진짜 크다.
진짜 많이 열리네요.
네.
일단은 요거는 뭐 GV 시리즈도 뭐 이렇게 뭐 시원하게 열리는 건 비슷하니까 <laughs> 이제 2열 비교를 또 해봐야겠죠? 자, 이제 2열 딱 앉았을 때 GV80하고 뭐 거의 비슷하다. 그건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이 아우디 같은 경우가 이 뒷좌석 의자가 막 편한 세팅은 아니어가지고. 그런데 이제 얘는 옵션 고를 필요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자동, 선블라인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four zone 에어컨 요쪽에 요 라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앉기 좀 힘들지만 요쪽에 도시락도 적당하게 들어가 있고. 와, 근데 진짜 좀 심각하네요 이건.
네, 그래도 이거 아우디 Q7이 플래그십 SUV잖아요, 아우디에서.
그쵸, 그쵸, 그쵸.
맞죠? 요 위에 급이 없어요. X7 GLS급이 없어요, 아우디는. 그렇다면 여기가 뭔가 좀 강력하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좀 없고, 여기 컵홀더는 진짜 뭐 요구르트니?
가족 SUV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타니까 너무 크면 또 막 쏟아지고 이러거든요.
네. 아, 예. 아, 그러니까 깊이도 좀 얇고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운 부분으로는 남아 있어요.
네.
근데 뭐 공간은 아 좋다.
네.
그럼 1억 거의 초반에 살 수 있다고요?
1억 초반에?
네.
뭐 세상에 불가능은 없으니까요.
미쳤다. 근데 아니, 왜냐면 이제 아우디 이거 단점 뭐냐? 실내 디자인이잖아요. 요거 빼곤 솔직히 깔 게 없거든요. 진짜 이거는 기회다. 난 gv80 대신 난 이거 산다. 아, 2열은 수동이었는데 3열은 이렇게 자동으로. 아, 원터치 아니에요 이거?
누르고 있어야 돼요.
아, 누르고 있어야 돼요?
네.
나 자동이라고 방금 자랑했는데?
<laughs>
나 그럼 이거 또 손가락 아파야 돼 이거? 아, 오픈카 뚜껑 열 때처럼? 됐다. 아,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그러면 요거는 내가 왜 3열을 타보려고 하냐면 이제 gv80 7인승이나 6인승 고민이신 분들, 이때 또 3열 공간 또 중요하잖아요.
오, 트랜스포머.
네.
오, 아, 이런 식으로 열려요?
네. <laughs>
와, 3열 한번 타기 되게 불편하네.
네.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그 3.
아, 이쪽에서도.
네.
그래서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이렇게 앉으면은 이 3열은 여러분 그 제네시스 공간이랑 크게 차이가 없다.
근데 머리는요?
머리 이미 안 되지. 그러니까 어른 타는 공간은 아니에요. 잘 안 피거나 가끔 애들 태우거나 뭐 이럴 때만 쓸 것 같아요. 3열 고민이신 분들은 뭐 큰 차이는 없다. 그럼 주행하기 전에 담배 한 대 태우고 가시죠.
아, 그래도 공공장소에서 담배 피는 건 좀 그렇죠. 아, 요거는 그러니까 액세서리 보관함.
아, 재떨이 있잖아요. 예, 재떨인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
요거 액세서리 보관함.
아니, 딱 봐도 담배인데 뭐 딱 봐도 이거 담배 재떨인데 뭐 어떤 액세서리가 들어가죠 여기?
네? 이게 액세서리 여기 뭐
까르띠에?
예. 각 자리마다 다 있던데요, 재떨이가?
반지라든지. 네.
아직도 재떨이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아우디 가볼게요. 아, 너무 익숙합니다. 제가 또 A8을 거의 2년간 탔기 때문에 아, 이승차감 좋아요.
네.
난 이승차감 왜 좋아하냐면은 진짜 그 부드러움과 강력함 그 두 가지 사이에서 딱 있는 차기 때문에 GV 타던 분들이 요거 타는 순간 요 에어 서스펜션 하나 때문에 진짜 이게 차원이 다를 것 같은 게 이게 되게 노면이 안 좋은 데거든요.
네. 네.
오돌토돌. 그런데도 이게 부드럽게 다 잡아주잖아요, 현재.
그쵸.
일단은 요 차가 진짜 이제 그 내연기관을 완전 고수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48V 들어갔다면서요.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들어가서 이제 340마력 정도 되는데 요즘에 뭐 340마력이면 어디서 뭐 내세울 건 안 돼요.
네.
<laughs> 뭐 이제 너도 나도 3대 300은 치니까.
네.
그죠? 이제 3대 500은 쳐줘야 어디 가서 조금 이제 내세우잖아요.
네. 네.
전기차들이 워낙 강력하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살짝 전기가 좀 도와주고 거기서 6기통이 도와주다 보니까 주행에 있어서 답답함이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이전에 탔던 A8 같은 경우도 3000cc였거든요. 그거 탈 때 답답함을 느끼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아, 네.
그리고 난 이게 좋아.
네.
이 살짝 이 엉덩이의 단단함과 부드러움이 동시에 있는 거.
그렇죠.
왜냐면 X5 같은 경우는 애가 너무 경쾌해요. 그러니까 진짜 빠르고 좋은데 너무 경쾌해서 저는 BMW는 어떤 차를 타도 항상 허리가 아파요.
아. 어.
그리고 벤츠는 진짜 너무 굼떠요. 좀 이제 답답한 느낌과 그러자고 또 너무 편한 승차감을 위해서 S급까지 넘어가면은 좀 멀미가 나요. 너무 좀 출렁거리는 그런 느낌 때문에.
아. 네.
근데 얘는 딱 그 중간에 있어서 좋아. 아, 그렇죠. 저는 이런 단단함과 이런 부드러움이 공존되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방지턱을 넘을 때도 그래서 살짝 너무 타. 너무 출렁하지도 않고 너무 팍팍 넘지도 않고.
그쵸.
그래서 제가 아우디의 이런 승차감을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예, 이건 진짜 이건 제가 너무 좋아서 승차하는 거. 이건 제가 실제로 2년간 타봤기 때문에.
<laughs> 네.
그리고 요 차가요, 되게 차 길이가 지금 5m가 넘잖아요. 그래서 요 차 크기가 거의 비교하자면 최근에 탔던 그 아이오닉 9하고도 비슷해요.
그쵸. 아, 네, 맞습니다.
아이오닉 9은 타면은 와, 차 진짜 크다, 너무 넓다, 와, 이거 진짜 내가 대형차를 모는구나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근데 요 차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네.
뭔가 이 밑에 급 뭐 있죠? 뭐 Q5?
그쵸, 그쵸.
뭐 X3?
Q5 있죠.
이 정도 급을 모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운전도 좀 뭐 편한 느낌이 다 확실하게 있죠.
그쵸.
아, 근데 아우디 이게 좋아. 이 실내 디자인 이거 빼고는 최강이야 진짜.
<laughs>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막상 자, 이거 너무 이쁘게 나오고 디자인도 잘 나왔어요.
네. 그렇죠.
이거 할인하면은 뭐 GV80보다도 더 싸질 수가 있다며요.
그럴 수도 있죠, 진짜.
에, 혼날까봐 말을 못했는데 여러분한테 그렇게 돼요, 가격이.
예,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매장 가서 이거를 보고 Q8을 보는 순간 다들 Q8으로 넘어가거든요. Q8이 너무 이쁘니까.
그렇죠.
실제로도 다 그런가요?
뭐 그런 분도 계시고, 막상 또 이제 Q8랑 또 이제 견적을 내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Q7이 그래도 한 600만 원 정도 좀 더, 그렇죠.
네. 아, 더 저렴해요?
경제적이죠.
그러면은 제가 Q8이 1억 2,800 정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그럼 초강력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초강력으로 지금.
600 정도 차이라고 하면?
<laughs>
그럼 잠깐, gv80 쿠페 살 돈이면 Q8 살 수 있다는 얘기?
그럴 수도 있죠, 진짜. 예, 예.
미쳤다.
<laughs>
그럼 진짜 할인이 엄청 강력한 거네요?
네, 아시는 분들만 지금 계약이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럼 진짜 이 영상 올라가면 엄청 나겠구나.
그쵸.
대리님, 근데 이거 뒤에 통풍은 없어요?
네. 예, 통풍은 없어요.
왜요? GV70 있는데?
아, 있어요?
아, 제네시스 있는데,
아. <laughs> 애들 감기 걸려요. <laughs> 추우면.
애들 엉덩이 땀티 많이 나는데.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또 아우디 주행 중에 좋아하는 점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잖아요.
네.
근데 이게 기어 변속의 느낌이 거의 안 느껴져서, 그러니까 저는 아우디는 솔직히 스포츠 느낌보다는 데일리를 되게 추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어 변속의 느낌이 거의 안 느껴져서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아.
뭔가 그 BMW는 밟을 때 진짜 아, 나 각 잡고 밟아야겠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래서 주행을 할 때 너무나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다. 유일하게 기계식 사륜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다른 이제 그 밑에 전자식 사륜들 많잖아요.
네.
AI에 빠진 녀석들.
네.
이제 곧 전자들이 우리를 다 지배하는 날이 올 텐데 얘는 기계잖아요.
<laughs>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그 돌산 올라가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유일하게 Q7만 거기를 올라가고 다른 사륜 똑같은 사륜이고 다른 차들은 못 올라가더라고요.
음. 아. 어.
경쟁차들은. 자, 그 다음은 이제 여기서 이걸 한 칸 더 딱 내리면 자연적으로 스포츠 모드가 돼요. 이렇게 S 딱. 이랬을 때 이 무거운 차체가 이제 재빠르게 이를 달려나가는 모습. 그러니까 이 벤츠처럼 굼뜨지가 않고 BM처럼 너무 재빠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저는 뭐 오히려 마음을 되게 좀 편안하게 해줘요.
그리고 또 이 Q7이 또 장점인 게 연비가 또 괜찮습니다.
네. 네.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한 820km 뜨네요.
네. 네, 제가 여기서 가져올 때도 한 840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한 50km 넘게 하는데도 키로수가 뭐 정말로 막 130 이렇게 밟으면 어쩔 수 없겠지만 110, 120 정도에서는 그래도 연비가 정말 좋습니다.
네. 820km 정도면은 뭐 준수한 편이에요.
네.
예, 제 거 그 C 시리즈 같은 경우가 거의 900 몇십 킬로 나오거든요.
아, 네. <laughs> 아, 그래요?
예.
<laughs>
아니 뭐 나쁘진 않아요.
아, 그쵸.
어쨌든 얘도 근데 이제 유지비 측면에서 고급유를 먹어야 된다는 거.
네. 아, 네.
일반유 넣으면 안 되잖아요.
<laughs> 당연히 뭐 고급유류는 좋긴 하지만, 네, 뭐 사람이 항상 또 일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라면도 좀 먹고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좀 요 큰 차기 때문에 브레이크 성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궁금하실 텐데, 여기서 브레이크를 눌렀을 때
어, 음,
브레이크 성능도 준수하네요. 뭐 하나 진짜 특별한 거 없이 다 준수해요.
그렇죠. 그게 맞아요.
근데 모난 게 없어. 모난 거는 이렇게 속이 썩어 들어갔어. 이렇게 옛날 디자인 요거 빼고는 정말 모난 점이 없다.
<laughs>
자, 이제 유턴을 한번 먼저 해볼게요. 유턴을 할 때 뒷바퀴 5도가 들어가서, 야, 여러분 한 2.5는 아니고 한 2.4까지도 들어와요. 유턴 했을 때.
그렇죠.
역시 뒷바퀴 조향이 있어야 좋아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1억 초반에 SUV 원래 GV80이 경쟁자가 없었어요. 거기서 한 2천은 더 줘야 x5 GL이 갔는데, 이제는 Q7이라는 경쟁자가 생기면서 디자인까지 멋있어졌잖아요.
네.
제네시스 살 분들이 요것도 한 번은 다 와서 견적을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GV80이랑 2열이 차이가 좀 큰 게 얘는 세단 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이, 에어 서스펜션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 아이, 무슨 또 세단 같은 그냥 에어 서스펜션. 그 유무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아, 맞네.
그러니까 뒤에 탄 사람도 편안하게 갈 수가 있죠.
아, 이게 그 차이구나.
그리고 아우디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멀미가 안 나요.
맞습니다.
오, 맞아요.
단단함이 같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도 아우디 위상만 올라온다면 다시 아우디 타고 싶어요. 위상 안 올라올 때 제가 A8 탔잖아요. 아우, 댓글 상대하기 힘들었어요. 왜 A8 타냐. 진짜 나 그때 삼겹살도 안 먹었잖아요. 하도 돈돈거려가지고. 나 소고기밖에 안 먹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좀 위상이 올라왔기 때문에, 예, 이제는 아우디 타면은 이제 그 정도의 욕은 안 먹겠다.
아, 아, 그렇죠. 네.
네, 요즘엔 벤츠 타면 그렇게 그냥 또 강력하게 할인하는 것 같아.
아, 욕은 안 먹습니다. <laughs>
A6는 했었고 또 뭐 있어요?
Q4, Q4가, 네.
Q4.
Q3.
제가 별로 관심 없어 하는 차들이네.
<laughs> 네.
A7 같은 것도 강력한가요? A7?
A7도 괜찮죠.
아, 그건 한 어느 정도 가격? 아, 근데 원래 1 미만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막 8대 살 수 있어요? 8대?
그 뭐 상황에 따라는, 네.
아, 진짜로요?
<laughs>
GV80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차도 한번 고려해봐라 해서 찍어봤는데, 일단 엄청 강력한 할인 때문에 진짜 매력이 생겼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게 변했고, 고민이신 분들은 여기 김 대리님에게 연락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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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지금 아우디 뭐 A5, 그다음에 이제 Q5 비롯해서 이제 신차들이 지금 네, 입항돼 있는 차도 있고 그 런칭 행사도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실내를 이제 비롯한 모든 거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다 보니까 앞으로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기존에 나와 있는 이제 뭐 Q7 그리고 A6, Q4 비롯해 가지고 기존의 차들도 좋은.
아, 맞아. 신차 나오죠? 아, 빨리 재고떨이를 해야 되니까 거기 재떨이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거기다 터세요. 재고떨이 하지 말고 거기다.
아, 여기요. 이건 제가 말씀드린 액세서리 <laughs> 보관함입니다.
네. 여기 재떨이 있으니까 재고털이 말고, 알겠죠?
<laughs> 알겠습니다.